십일 회에 삼십칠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제 순서 해보는 문제였고요. 순서하기 위해서 이거 첫 번째 지문은 한번 정확하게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건강한 뿌리라고 하는 것은 도와줄 수 있습니다. 식물이 뭐 할 수 있도록? 견뎌낼 수 있도록. 자, 근데 뭐 하는 거를 견뎌낼 수 있게 해주냐면 graze라고 하는 거는 우리 풀을 뜯다야. 풀, 동물이 풀을 뜯어먹는 거 있잖아. 그거를 우리가 풀을 뜯다라고 하는 말을 이제 graze라고 합니다. 자, 즉 동물이 이렇게 풀을 뜯어내는 것을 건강한 뿌리는 견뎌낼 수 있다. 자, 그리고 under good growing conditions, 즉 어디 아래에 있으면서? 좀 좋은 성장의 이 환경 아래에 있으면서 식물은, 자, 식물은 식물인데 어떤 식물이냐? 또 잘 적응이 된 식물. 자, 뭐 하는 것에 적응을 잘했대? 이 풀을 뜯는 것에 적응을 잘한 이런 식물은, 자, 성장 조건도 좋고, 자, 이렇게 풀을 뜯는 것에 적응을 잘한 식- 식물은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이 뿌리의 성장을. 자, 며칠 안에. 자, 어떤 며칠이래? 바로 being grazed, 즉 풀이 뜯겨진 며칠 안에. 요거 이렇게 수동으로 썼으니까 이제 얘가 풀을 뜯는 게 아니라 풀이 뜯겨졌었던 며칠 안에 어, 얘네들은 어차피 풀이 뜯기는 거에 잘 적응을 했기 때문에 며칠 안에 다시 뿌리가 재성장을 할 수 있다. 다시 자라날 수 있다. 자, 하지만 건강한 뿌리들은 그런데 하지만 이번에는 어떤 뿌리냐면 만약에 식물이 has been grazed severely, 혹시라도 심하게 풀이 뜯겨졌어. 어, 이번에는 식물이 심하게 풀이 뜯겼대. 자, 그렇게 된다면 그것은 시작할 수 없습니다. 뭐를? 뿌리의 성장을 빠르게 시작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러므로 얘가 can take up water, 물도 못 마셔야 되고, 즉 물을 흡수하지도 못하고 영양분을 흡수하지도 못한다. 심하게 풀이 뜯긴 애들은 as well 누구만큼? 즉 그 이웃에 있는 다른 이런 식물들만큼 어, 이 풀이 심하게 뜯긴 애들은 영양분을 섭취를 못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니까 심하게 풀이 뜯긴 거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것 같아. 그치? 자, 그럼 이제 에이번으로 가서 순서 한번 맞춰봅시다. 자, 에이번은 그러므로 그 성장의 지점이래. 자, 근데 누구의 성장이라고 했냐면 이번엔 구체적인 어떤 식물이 나왔어? 잔디의 이 성장의 지점이래요. 자, 근데 얘가 the를 붙여놓은 거 보면 분명히 이 앞에 이거는 잔디의 이 성장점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미 한번 나왔었을 거야. 어, 그러니까 얘는 지금 아직 the를 요걸 썼단 얘기면 이미 나왔단 얘기니까 우리는 일단 잔디의 이 생장점이 나와야지 A도 나올 수 있다. 자, 그럼 일단 잔디 얘기가 안 나왔기 때문에 B로 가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B로 가보니까 즉 식물의 이 성장의 지점, 이것의 위치. 그치? 식물이 이제 성장할 수 있는 이 생장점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의 위치. 자, 즉 이 생장점이 뭔지 한번 부연 설명한 거야. 이 대시는 시간이 없다면 안 읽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즉 이 생장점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위치야? 새로운 이파리나 새로운 줄기가 이제 다시 개발될 수 있는 이런 생장점의 위치. 자, 이 위치가 can determine, 결국 결정을 합니다.
자, 뭘 결정하냐면 얼마나 잘 그 식물이 견뎌낼 수 있는 것인가. 뭐를 어, 이 풀 뜯김을 얼마나 잘 이 식물이 견뎌낼 수 있을까? 이거를 결정하는 것은 이 생장점의 바로 위치이다. 자, 예를 들어서 바로 예시로 갔네요. 자, 그러면 C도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오는 순서 바로 한번 볼게. 자, 하지만 when an animal, 동물들, such as a goat grazes, 즉 이런 염소와 같은 이런 동물이 뭐를 한다? 풀을 뜯습니다. shrub, 관목 같은 이런 숲을. 자, 관목이나 아니면 다른 종의 이런 풀을 뜯는다. 자, 근데 이 풀을 뜯는다라고 했었는데 elevated growing points라고 했으면 상승되어진 생장점이래. 생장점은 아까 새로운 이파리나 이렇게 뭐 있다라고 가지가 있다라고 생각했을 때 생장점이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이파리가 자라나는 그 부분. 뭐 이걸 우리가 지금 생장점이라고 한다는 얘기였었지. 근데 이 생장점의 위치가 elevated 되어 있대. 어, 좀 상승되어 있대. 위에 있는 경우. 자, 그리고 which are easier. 자, 그러면 그게 더 쉽지. 도달하기가 쉽겠지. 자, 그럴 때면 it is likely 뭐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뜯어먹는 경향이 있습니다. 많은 생장점을 뜯어먹게 된다. 아, 그러니까 이 생장점이 좀 닿기 쉬운 곳에 있으면 더 잘 뜯어먹힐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결국 재성장을 느리게 만들어준다. 어, 이거는 지금 우리 아까 생장점에 대한 위치에 대한 설명인 것 같아. 어, 그러면 생장점의 위치에 대한 설명은 사실 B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B를 먼저 그럼 다 읽어봐야지 C든 A든 먼저 나오겠지? 자, 그럼 B를 한번 쭉 계속 한번 다시 볼게요. 자, 그럼 B로 가서 아까 예, 예시를 바로 들었습니다. 자, 많은 생장점인데 누구의 생장점이야? 어, 잔디의 생장점. 우리 아까 잔디의 생장점 찾았었잖아. A에 있었어서. 그치? 그럼 얘들아, 당연히 B가 나와야지 A에서 다시 잔디의 생장점이 나올 때 아까는 요게 다시 등장할 수 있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 많은 이런 잔디의 생장점들이 대부분 다 어디에 근처에 있냐면 식물의 뿌리 근처에 있다. 베이스라고 하는 거 우리 원래 근본 이런 뜻인데 이제 식물에서의 근본은 뿌리를 얘기하는 거니까 뿌리의 근처에 있습니다. 자, 반면에 관목은 참아요. 자, 뭘 견뎌내냐면 그것들의 이 생장점을 어, 어디에 두고 있어? 걔네들의 새순의 끝부분에 두고 있다. 요 슛라고 하는 게 새순이야, 새순. 아, 그러면 바로 이 관목이라고 하는 종들은 요 생장점, 새로 나, 어, 나뭇잎이 자라난다든지 뿌리가 자라나는 이런 부분이 어, 새순의 끝부분에 달려있다. 자, 그러면 이제 B번에 요게 한번 나왔으면 이제 그 다음에 그러므로, 자, 그렇기 때문에 끝부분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이 잔디의 생장점은 좀 덜 하는 경향이 있다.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 완전히 어, 뜯기는 경향이 좀 덜하다. 누구에 의해서? 어, 동물에 의해서 완전히 뜯기는 경향은 좀 덜합니다. 새순의 끝부분에 있어서. 자, 단순히 왜냐하면 그것들이 좀 더 어렵기 때문에.
자, 뭐 하기가 어렵냐면 동물들이 닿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 생장점을 동물들이 닿기 어려워서 잘 안 닿으니까 생장점을 잘 안 해쳐. 그러면 얘는 생장점이 손상되지 않았으니까 더 잘 자라날 수 있겠지, 계속해서. 자, 그러면 우리 B 다음에 이 생장점이 그러니까 위치가 중요하다. 그거에 대한 예시를 얘기했었던 게 관목이었고 그거에 대한 연결된 설명이 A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동물들이 잘 안 뜯어먹는 경향이 있으니까 얘네들은 성장을 더 빨리 한다. 하지만 이번엔 반대의 예시를 들었네. 하지만 이번엔 어떤 애들이냐면 동물들이 잘 닿는 곳에 생장점이 있는 그런 식물들. 자, 그래서 이번에는 동물들이 잘 닿는 거를 쓴 거지. 제가 아까 염소와 같은 이런 동물들이 어, 관목을 이제 풀을 뜯어먹거나 혹은 다른 종들을 뜯어먹는데 좀 이 생장점이 위에 있는 애들, 어, 이것들을 뜯어먹으면 그건 오히려 이제 도착하기가 쉽다. 동물이 도달하기가 쉽다. 그러면 생장점을 자꾸 뜯어먹게 되면 얘네들은 많은 이런 생장점을 어, 뜯어먹는 경향이 생기고 그러면 생장점이 자꾸 손상을 입으니까 재성장이라고 하는 것이 느려지게 된다. 그래서 요거는 순서가 B, A, C의 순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었었습니다.